안녕하세요. 32기 감정평가사 송희진입니다. 오늘은 2023년 대비 하우패스 커리큘럼 이용 매뉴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2023년 하우패스 커리큘럼 100% 활용하시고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하우패스의 정규 강의와 독종, GS 스터디는 모두 연계되어 진행됩니다. 우선 정규 강의는 1차와 2차 모두 4월에 개강합니다. 1차는 2023년 3월 1차 시험 전까지 기초입문, 기본이론, 요약이론, 문제풀이, 핵심 정리, 마무리 특강 순서로 수강하시면 됩니다. 2차는 과목별로 강의 제목에 차이가 있긴 하지만 기본이론 1, 기본이론 2, 문제풀이 순서로 수강하시면 됩니다. 정규 강의 일정에 맞춰서 독종과 GS 스터디도 시작됩니다. GS 스터디의 경우 2차 과목의 기본이론 1이 끝나는 시점부터 시작하여 2023년 2차 시험이 있는 6월까지 진행됩니다. 기본이론 2가 끝날 때까지는 GS는 진도에 맞춰서 문제가 출제되고 정규 강의 진도가 끝난 후에는 다양하게 문제가 출제됩니다. 독종은 2차 정규 강의가 개강하는 4월부터 함께 진행됩니다. 강의 진도에 맞춰 실무는 문제풀이를, 이론과 법규는 키워드 암기를 진행합니다. 스터디 0기가 개강하면 독종은 스터디 문제를 복기함과 동시에 대비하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독종 월요일은 그 전주 토요일 스터디 문제를 다시 풀며 논점을 확실히 복기하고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그 주 토요일 스터디 문제를 대비하여 문제를 풀고 암기를 진행합니다. 즉 하우패스의 커리큘럼은 정규 강의를 듣고 강의 진도와 스터디 시험 범위에 맞춰 독종을 진행하고 토요일마다 스터디를 통해 실력을 점검하며 실제 시험을 대비하는 연계 시스템으로 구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선 GS 스터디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GS 스터디는 매주 토요일마다 2차 시험 과목인 감정평가 실무, 감정평가 이론, 감정평가 및 보상법규 세 과목으로 구성된 모의고사를 보고 그 문제에 대한 강평을 듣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는 실제 시험과 같은 환경에서 직접 문제를 분석하고 답안을 서술하기 위한 연습을 하기 위해 꼭 필요한 과정입니다. 실제 시험과 같이 과목별 100분 동안 시험을 친 후 바로 그날 푼 문제에 대한 해설 강의를 들으면 스터디가 끝이 납니다. 스터디는 실강반과 온강반으로 나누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실강반은 토요일에 학원에 직접 출석하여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9시 30분까지 입실하여 시험지와 답안지를 수령하고 문제를 풉니다. 과목이 끝날 때마다 답안지를 학원에 직접 제출합니다. 제출한 답안지는 그 다음 주 스터디 날 첨삭이 완료된 답안지로 직접 수령하시면 됩니다. 법규까지 시험이 끝난 후에는 잠시 쉬었다가 강평을 수강하시면 그날의 스터디는 모두 끝이 납니다. 온강반도 실강반과 동일한 컨텐츠로 운영됩니다. 다만 답안지 제출 방법과 수령 방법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온강반으로 스터디를 수강하시는 분들은 개인 공간에서 각자 시간에 맞춰 문제를 풉니다. 본인의 답안지를 촬영하여 PDF 파일로 변환한 후 학원 홈페이지에 업로드하면 됩니다. 답안지는 학원 홈페이지의 내 강의실 온라인 첨삭 스터디 탭에 촬영하여 업로드하시면 됩니다. 첨삭된 답안지는 그 다음 주 스터디 날 전까지 똑같은 탭에 업로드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토요일 오후 7시까지 답안을 업로드해 주셔야 일주일 내에 첨삭 답안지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GS 스터디는 0기에서 4기까지 진행됩니다. 2023년 대비 GS 0기는 7월 23일에 개강하고 이를 시작으로 내년 2차 시험 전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스터디가 진행됩니다. 0기와 1기 스터디의 목표는 논술시험 대비의 첫 시작으로 시험 과목은 과목별 90분, 배점은 과목별 60점에서 80점으로 구성됩니다. 이 시기에는 100분 동안 100점을 푸는 게 거의 불가능한 상태이므로 시험의 감을 익히고 강의 내용을 시험에 접목시킨다는 생각으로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기부터는 실제 시험과 같이 과목별로 100분 동안 100점의 문제를 풀게 됩니다. 전 과목 기본이론 강의가 끝나고 문제풀이 강의도 끝나가는 시점이므로 답안지의 질과 양을 모두 완성하는 단계입니다. 이를 위해 스터디에서도 실제 시험과 같이 다양한 난이도로 문제를 출제합니다. 마지막 4기는 실전에 대비하는 기간으로 예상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3기까지는 기출문제 변형 등을 통해 중요한 논점과 난이도별 문제를 연습했다면 4기에서는 올해 시험에 나올 것 같은 문제들이 출제됩니다. 다음으로 독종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독종은 독하게 관리하는 종합형 프로그램의 줄임말입니다. 독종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학습 환경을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으로 어떤 시기에 어떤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 하는지를 알려줌으로써 수험생활의 시행착오를 최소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독종은 정규 강의, GS스터디, 독서실 이용과 연계된 효율적 프로그램인데요. 이에 대해서는 마지막 부분에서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종은 입문을 시작으로 4기까지 진행됩니다. 입문부터 1기는 문제 분석과 논술을 처음 연습하는 단계로 실무는 낮은 배점으로 모의고사를 진행하고 이론과 법규는 학원에서 제공하는 서브 자료로 암기를 진행합니다. 감정평가사 2차 시험의 경우 논술형 시험으로 모든 답안을 글로 작성하여야 합니다. 단순한 서술형이 아닌 논술형으로 암기한 내용과 개인의 논리력이 기본이 됩니다. 1기까지는 논술형 답안지를 작성하기 위한 첫 단계로 배운 내용을 탄탄하게 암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기부터는 세 과목 모두 기출문제에 기반한 300점 모의고사로 출제됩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전 300분 동안 300점의 문제를 풀며 2차 시험에 최적화된 패턴을 익힙니다. 독종 시간표는 월요일과 그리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나눠집니다. 월요일은 그 전주 토요일에 진행한 GS스터디 재시험을 칩니다. 재시험을 통한 복기로 스터디 논점을 확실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틀 전 쳤던 시험이니 시험 시간은 75분으로 단축하여 진행합니다. 화요일부터 금요일은 독종만의 컨텐츠로 진행됩니다. 실무의 경우 모의고사 형식으로 문제풀이를 하시면 되고요. 이론과 법규는 1기까지는 진도별 암기로 진행되고 2기부터는 모의고사를 풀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하우패스 연계 시스템은 독서실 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하우패스에는 두 개의 독서실 시설이 있습니다. 하우패스 본관 독서실과 하우패스 2관 독서실입니다. 이 두 곳 모두 출결 관리와 시간 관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독서실에 입실할 때 지문인식을 통해 입실 시간을 체크합니다. 그 후 공부를 하고 독서실에서 퇴실할 때 또한 퇴실 시간을 체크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으로 절대적인 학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공부 의욕을 북돋아주기 위해 학습 시간이 긴 수험생을 뽑아 학원에서 소정의 상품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2023년 하우패스 커리큘럼 이용 매뉴얼에 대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학원으로 전화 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